선생님, 이렇게 대처하세요 할 때 가장 중요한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거에 대해서 대처를 말씀하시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당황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laughs> 이런 상황이 일어났을 때 모든 분들이 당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우선 기도 폐색이 일어나는 것 같으면 그 환자에게 말을 할 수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래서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기도 폐색이 일어났다라면 이제 기침을 유발하고 빨리 이제 구급차를 부르거나 데리고 병원에 가는 것이 좋고요. 말을 못할 정도로 기도가 완전히 막혔다면 빨리 신고를 하고 구급차가 올 때까지 이제 하임리히법을 통해서 배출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아, 하임리히법이란 건 어떤 걸까요? 네.
우선 성인의 경우 환자의 뒤로 가서 주먹을 쥐고 엄지를 명치와 배꼽 사이에 놓고요. 그리고 다른 손으로 주먹을 감싸 쥐고 위로 쓸어 올리듯이 강하게 두 손으로 압박을 해서 배출을 유발하는 거예요.
아, 지금 이 사진에 나온 것처럼 저렇게 밀어서 올리는 게 중요한 포인트겠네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10kg 미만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아래로 가도록, 그리고 이제 뒤집어서 잡고 견갑골 사이를 팍팍 쳐서 배출을 유발해 볼 수 있어요.
네. 아, 그 아이가 그 눕혀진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머리로 아래로 가야지 그래도 나오겠죠. 위로 했으면은 나와도 다시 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꼭 눕혀주는 게 중요하겠네요.
예. 그러니까 아래로, 머리가 아래로 가게 뒤집어서.
머리가 아래로 하게. 아, 뒤집어. 저렇게 등 두드리는 경우는 어떤 걸까요?
지금 설명드린 게 뒤집어서 등을 뚫으신 거예요.
아, 뒤집어서 등 두드리고 가슴, 그 다음에가 가슴 압박을 하는 건가요?
<laughs> 뒤집어서. 이제 숨을 안 쉬면 어른들처럼 심폐소생술을 하는 건 아이한테 너무 위험하니까 심폐소생술을 대신에 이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게 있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이게 또 이렇게 그 복부 압박을 하다 갈비뼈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갈비뼈 부러지는 경우도 많고요. 어찌됐든 나올 정도로 이제 압박을 하려면 정말 세게 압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내부 장기가 손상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빨리 이거를 응급처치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숨을 못 쉬면 그게 훨씬 위험하기 때문에 내부 장기는 뭐 다음에 어떻게든. <laughs>
네, 치료를 또 선생님께서 해주시면 되니까. 특히 또 어린아이에게서 많이 발생하는 것 같거든요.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 어린아이들은 먹는 거 말고도 뭐 단추나 작은 장난감 같은 것도 입안에 잘 집어넣고, 그리고 성인보다 기도가 작으니까 당연히 작은 물질에도 잘 막히겠죠. 그런데 이제 또 어린이뿐만 아니라 이제 아까 전에 덜 씹어서 그리고 삼키다 문제가 생겨서 기도 폐색이 생긴다고 말씀드렸듯이 어르신들도 연하 능력이나 저장 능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기도 폐색이 쉽게 발생합니다.